향수 자주 뿌리시나요? 향기는 사람의 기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곤 하는데요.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 향기가 더해진다면 어떨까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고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 섬유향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이 느끼는 즐거움 중에 빠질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먹는 즐거움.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에나 예쁜 꽃을 눈앞에 두고도 냄새를 맡을 수 없다면 어떨까? 후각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이성의 호감을 얻기 위한 향수뿐 아니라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기업들의 향기 마케팅까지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 새로운 변화를 주는 향수의 무한 매력에 빠져본다. 최근 다양한 제품에 특정 향기가 더해진 제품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향수 대신 가볍게 뿌릴 수 있는 섬유향수 제품도 주목받고 있다.
기존에 이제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던 섬유 탈취제보다는 향이 향수의 종류처럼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기호에 맞게 원하시는 향을 찾으시면서 고객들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쉽게 들고 다니시면서 사용을 하시기도 좋고 향이 진하지도 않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대구의 한 가정집.
아, 오늘 뭐 입지?
출근 준비 중인 워킹맘 장혜경 씨.
아, 이걸로 입을까? 아, 냄새.
냄새나는 옷도 향수만 몇 번 뿌려주면 방금 세탁한 옷처럼 산뜻하고 향긋한 옷으로 변신이요. 얼마 전까지 직장에서 차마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고민에 빠졌던 그녀. 코를 찌르는 냄새의 정체는? 옆자리 동료 직원의 발냄새, 땀 냄새까지 각종 불쾌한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에 쌓였던 것. 후각에 민감한 그녀, 냄새 때문에 업무에 열중하지 못한 적이 많았는데, 그런데 사무실 안에 향수를 뿌린 뒤로는 냄새 고민이 말끔히 사라졌다고 한다. 가방 안에 휴대한 섬유향수를 뿌리면 그녀가 가는 곳은 어디든 산뜻하고 향기로운 곳으로 변신!
공간마다 향이 달라서 냄새를 맡을 때마다 기분도 좋고 쾌적한 것 같아요. 쾌쾌한 사무실이 아니라 뭔가 색다른 공간에 온 느낌이 들어서 업무에 집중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자동차 실내에도 향기나는 섬유방향제는 필수!
신발장, 옷장, 서랍장 등 불쾌한 냄새가 날 만한 곳 어디에나 섬유향수를 뿌리면 쾌적한 공간으로 변하는데,
집안 이곳저곳에서 향기가 나니 우선 기분이 좋고 옷장이나 서랍장에 벌레가 많이 생겨서 고민이었는데 방충도 되고 정전기 방지돼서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어요.
단순히 좋은 향을 내는 것뿐 아니라 과학적인 연구와 노력으로 다양한 기능이 더해진 섬유향수. 최근 섬유향수 제품은 어떻게 발전하고 있을까?
예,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제품으로 기존의 단순한 향이나 향수 기능만이 아닌 향수 기능의 방향 탈취, 유해 물질 차단 기능을 첨가하여 신규 수요를 창출하는 제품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방충 정전기 방지, 섬유유연 기능을 첨가하여 소비자들의 기대를 만족시키고 삶을 윤택하게 하는 제품을 연구개발 계획 중입니다.
생기와 활기가 즐거움을 더해주는 향기. 일상 속 찌든 곳곳에 다양한 향기를 더해본다면 어떨까요?
똑같은 공간이라도 향기가 나는 곳에 가면 기분 좋아졌던 경험 누구나 있을 텐데요. 사람의 몸에 뿌리는 향수가 이제 우리의 일상생활 곳곳에 향기롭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국내 섬유향수 기업의 이태훈 대표를 모시고 최근 향수 산업의 트렌드에 대해서 잠깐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들어오시면서부터 향기가 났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좋은 향수를 뿌리고 오신 것 같은데, 아니, 제가 듣기로는 최근에 한 자동차 브랜드가 고급 가죽 시트 냄새와 그리고 좋은 꽃향기를 결합해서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를 굉장히 상승시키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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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향수 산업의 어떤 트렌드가 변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최근 그 향수 산업의 트렌드를 보면 향수가 사치품이었는데 지금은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생활 필수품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특히 이제 몸에 뿌리는 향수만이 아니고 어떤 공간을 채우는 향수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이제 섬유 향수가 지금 많이 어떤 새로운 트렌드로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원래 시작하실 때는 어, 생명공학 분야의 바이오 기업이었다고 들었는데 그런 사업을 하시다가 섬유향수를 제조했다는 게 좀 이색적이거든요.
네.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최근의 트렌드가 어떤 향기 산업이거든요. 향기 산업 중에서도 어떤 기존의 방향제나 아니면 고가의 향수 시장의 어떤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제품을 만들게 됐는데요.
음. 네.
기존의 어떤 그 일반 방향제도 아니고 고급 향수도 아닌 어떤 생명공학의 어떤 첨단 기술을 응용한 어떤 신제품을 만들어냄으로써 어떤 새로운 향산업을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대표님이 오시면서 몇 가지 섬유향수를 갖고 오셨는데 잠깐 시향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뿌려보시겠습니까?
아, 이 제품은 굉장히 시원한 꽃향기가 나네요.
네, 보통 이제 옷에 뿌리거나 몸에 뿌리는 이런 퍼퓸 향수가 있고요.
네.
최근에는 어떤 신발장이나 그 화장실 그리고 방을 가득 채우는 공간 개념을 채우는 향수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저에게 시향해보라고 주신 제품은 어디 뿌리는 게 주로 용도인 제품이에요?
어, 제일 좋은 거는 옷에 뿌리는 게 제일 좋겠죠.
아, 옷에요.
아니면 침구, 침구류, 그리고 보통 화장실, 강력한 뭐 항균이나 탈취 같은 용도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사실 어떤 레스토랑이나 호텔에 들어갔을 때 그곳을 상징하는 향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 우리 집, 우리 방에서 이런 향기가 계속 난다면 정말 기분 좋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정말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인을 행복하게 하고 향기롭게 하는 더 많은 섬유향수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